경상북도가 스마트 그린물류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됐습니다. 앞으로 사 년간 이백구십억 원을 투자해 김천시 구도심과 혁신도시 일대에 첨단 물류 혁신기업을 유치한다는 계획인데요. 인공지능과 연계한 물류 재고관리뿐만 아니라 친환경 삼륜 전기자전거를 활용한 근거리 배송 시스템도 구축될 예정입니다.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일 오전 경북도청 브리핑룸. 경북도가 스마트 그린물류 규제자유특구 지정에 대해 브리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북도는 지난 일 일 열린 국무총리 주재 규제자유특구위원회에서 김천시가 물류산업의 핵심 기지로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규제자유특구에 경상북도 스마트 그린물류 규제특구가 지정돼 도민들께 소상히 보고 드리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경북은 포항의 배터리 리사이클링 자유특구와 안동의 산업용 헴프 자유특구에 이어 세 번째 규제자유특구가 출범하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앞으로 사 년간 약 이백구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김천시 황금동과 율곡동 일대에 첨단 물류산업 혁신기업을 유치합니다. 이번 스마트 그린물류 사업의 핵심은 인공지능과 친환경입니다. 대표적인 유통기업인 쿠팡을 비롯한 총 열한 개 회사와 함께 참여해 인공지능과 연계한 온라인 주문부터 재고관리 및 분류 작업까지 스마트한 배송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또한 도심 근거리 배송의 경우 기존 일 톤 디젤 화물차가 담당하던 배송 차량을 도심형 삼륜 전기자전거로 대체하고 전기자전거를 대여해 시민 누구나 배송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오픈형 배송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레저용으로만 이용되던 자전거를 물류, 물류용으로 사용하자는 발상의 전환 그것입니다. 이러한 발상의 전환은 중소상공인의 물류 경쟁력 강화에 골목을 벗어나 전국으로 상권을 확대해 줄 것입니다.
한편 사업 대상지로 선정된 김천시도 큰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이번 규제자유특구를 통해 김천시가 물류의 중심 도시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이 정말 교통, 물류의 중심 도시로 수도로서 역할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저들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로써 경북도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육백삼십여 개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고 육십 개의 중소기업들을 규제자유특구에 유치할 계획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인공지능과 친환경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스마트한 물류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경북도. 이번 스마트 그린물류 규제자유특구 지정을 통해 경북도가 물류 신산업의 메카로 떠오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오승훈입니다.